짝집 지하실이요.
네.
루인 없고요.
심장소리, 심장소리.
어디 쪽에서요?
이거 어디냐? <clears throat> 네, 간판이 보이네요. 여기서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갔다, 갔다, 갔다.
저한테 왔다, 저한테 왔다. 덕구, 덕구.
네. 덕구예요? 야, 이걸 터트리면 어떡해?
네, 덕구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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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너 터트리니까 바로 오잖아. 나 도망갈게.
일로 오는데요, 일로? 아, 아니네, 간다, 간다.
뭐지? 가요?
간다, 간다. 네네.
자, 저놈은 계속 돌리고 있네요.
아이고.
하나네. 아, 교주님.
어?
아이고.
아, 마치고 누웠다. 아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와.
근데 덕구 시조비예요.
구하러 가자. 날 따라와. 뭐야, 쟤 도망가네?
저 아직 칼찌 안 됐어요. 칼찌 있음.
네.
왜지? 지킨다. 저기 클로뎃. 아, 맥.
그럴 줄 알았다. 아, 한 대 맞았다. 저 계속 쫓아오는데 안 살리나?
안 살려요. 아, 좀 빨리.
계속 나 쫓아오는데? 아, 이건 눕겠다.
됐다, 힐.
이건 눕는다. 이건 눕는다. 아유. 발판이 없네.
진짜 제가 구해드려요. 잠깐, 세핑이니까 잠깐만요.
근데 덫을 안 까놨는데요?
조금만 더. 왜 더 작업을 안 해놓지?
근데 덫이, 제가 걸린 쪽에 발판이 있는 데 있거든요? 거기도 덫 하나.
네네.
거기 덫 하나.
네네. 덕구 일로 온다.
아, 킨드레드 낄걸. 나머지 두 명은 발전기 돌려요.
냄.
답이 없네. 아, 온다, 온다. 두 명이서? 아니네. 한 명 발전기 도우러 가네? 아, 얘들아, 발전기만 돌리지 말라고.
아, 씨발. 칼집 빠졌어요.
나이스.
아, 짜증나. 아, 지하실 간다, 와중에. 뭐하눔?
판자 없다, 누웠다. 아, 짜증나, 진짜. 덕구 한 방 있어요.
아,
그거 격렬한 중얼거림하고 한 방.
두 개 끝이에요?
그거랑 속삭임이랑 바칠이요. 근데 웃긴 건 얘네 유대감 있음.
뭐지?
<laughs> 유대감이랑 어반 그리고 나머지 자일스프.
금이.
클로뎃은 공감만 있고 저기 드와이트는 유대.
아, 불쌍해.
퍽 왜 저렇게 끼고 왔지? 별로 도움 안 되는데.
도망가자, 도망가자.
아, 저 들고 있던 거 항출혈제다. 지하실에 항출혈제 있어요. 나 뭐 들고 있나 했네. 진짜 이걸?
어? 이거 못 찾아?
진짜?
어?
<laughs> 진짜? 진짜?
What? You serious?
덕구 시족, 덕구 시족. 속삭임 켜져 있으니까 뭔가 근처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러면서.
아, 이 폭 너무 좋아.
<laughs>
킨드레드를 빼고 이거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아, 저거 마저 돌리고 싶은데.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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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!
아!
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? 정말 느낌이 안 좋군요.
눕는다 이건.
아,
오, 와.
help me! 아, 봤네, 봤네, 봤네.
<laughs>
지금이야.
식이 없는데.
<laughs>
<laughs> 못 봤다. 덕후 못 봤다.
아, 스프린트 썼는데. 아. 야, 너 개구멍으로 가.
클로데 개구 찾는다.
뻐겨줄 수가 없다. 세 번째.
근데 바츠가 걸렸네.
어? 이거 들켰다.
<laughs>
아니, 왜 뒤를 안 봐, 너는?
뒤를 봐, 클로데.
난 앞만 본다, <laughs> 앞만 보고 간다, 이건가?
아, 이건 죽었네.
개구멍 소리를 빨리 찾아. 아, 이건 빠이빠이.
됐다. 이쪽으로 오겠다. 설마 누구지?
루인 왠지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.
그래서 저쪽부터 가본 건가?
근데 여긴 다 하얀 토템이네요. 해그.
해그구나, 해그구나. 저한테 와요, 해그. 아니네. 다시 지키러 가네.
뭐야. 길막 한번. 볼트 어딨지? 아, 또 누웠다.
시계 있으니까 제가 구할게요, 그럼.
네. 아무리 봐도 토템이 안 보이는데.
시간 끝났겠다.
찾았다, 찾았다.
찾았어요?
네. 아이고, 쟁 끝났다. Disconnect.
램.
아, 나한테 왔네.
망했다. 발판이 없어! 썼나 보네.
덧 그래요, 앞에?
네, 앞에 바로 되었.
어, 저기 막혔다. 아, 왜 이러지? 진짜 모르겠네.
와, 내렸어, 바로. 자, 안 맞았네. 지금 가야겠다. 저 선택하라예요. 아, 큰일 났네.
냄, 더 끓인다. 덫을 5만 대 깔아놨어.
아, 신경 소리.
다시 갔다.
갔다고요? 네, 들리네요. 아!
저한테 옴, 다시. 댓글로 간다.
형 도망가. 개구멍 찾으세요.
게임 터졌다. 위스퍼?
아니요, 감시와 학대. 사망공포증? 그리고 선택하라.
어?
어? 어? <laughs> 와, 안 돼.
열.
이걸.
와우, 이걸?